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저는 이제 opening night을 갑니다. Opening night. 다른 공연에 오픈하는 날이라서 거기에 갑니다. 약간 dress up을 해야 된다 해서 이렇게 예쁘게 입고 가기로 했어요. 와, 진짜 너무 부족하네. 어쨌든 힘들어요. 사실 아까 좀 무섭거든. 티켓 받았습니다. 회사 우버 타고 왔는데 쇼핑몰도 <laughs> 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귀여운데? 귀여운 옷들이 많네요. 이런 거는 아까 이제 카메라로 찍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흑인 여자애 두 명이 진짜 비웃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웃으면서. 그래서 제가 딱 쳐다보니까 또 자기네들도 뒤돌아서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너무 처음, 진짜 처음이거든요. 미국 살면서. 그게 누가 나를 비웃는 게? 왜냐면 이게 인종차별이라고 말하는 거는 아닌데 그 비웃음이 진짜 너무 비웃음이라 어쨌든 기분이 더러웠다. 아, 진짜 우린 그러지 말아야지. 괜찮아. 자존심 상해하지 말자. 너무 예쁘다. 그런 데가 있는지 몰랐는데. 헐, 완전 예쁘네.
There's no nuts on it, but I'll go in the kitchen.
Okay. Yeah, thank you.
There's no.
And can I also get the um decaf iced americano? Just black.
Decaf.
Yeah.
Is this for here too?
For here.
Can I have a name with the order?
Winter? 아까 진짜 짜증나는 일이 있었는데 하지만 괜찮다. 또 받았어요. 여기서 좀 쉬다가 이제 가야겠어요.
사람들이 나 완전 유명한 유튜버인 줄 알겠다. 그리고 총해서 tax까지 백삼십 몇 불이 나왔어요. 한국 돈으로 한 십육만 원, 칠만 원 정도 되는. 생각해보면 그 돈이면 비싼 거, 비싼 십육만 원? 지금 회사에서 영수증 비행기 티켓 끊었던 거 영수증 왕복 영수증 보내야 돼가지고 빨리 그거 받아야 되거든요, 돈. 그래서 보내려고요. 짠. 고수! 짠! 이런 두 줄 layered 되어 있는 탱크탑이고요. 짜잔! 기본? 저는 이 브랜디의 이 재질이 진짜 좋아요. 튼튼한 이 재질. 쇼핑 끝! 음. Strawberry. Very very strawberry. 아. 여러분, 전 출근합니다. 출근 복장이 많이 편해졌어요. 이렇게 입고 산 거 입고 갑니다. 오렌지 주스. 짜잔. Breakfast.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아, 일요일. 저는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을 하거든요. 월요일이 day off예요. 육 일 근무.
혼자라고 느낄 때. 하, 여러분 점심시간이고요. 오늘은 저밖에 없어요. 저는 그리고 또 혼자 점심 먹는 게 좋아요. 하루 종일 사람들이랑 있다 보니까 좀 기빨리고, 그리고 또 미국 사람들은 다 이제 각자 뭐 원하는 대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먹는 게 좋습니다. 짜잔! 이렇게 도시락을 싸왔어요. 혼자 조용히 밥 먹으니까 너무 좋아. 쉬는 시간이에요. 쉬는 시간이고 너무 힘들어. 주 육 일 빡세다.
I'd be like, and here is James Bond.
Hi guys. Hi guys. Hello. Hi guys. Welcome to my channel. 못하겠어요. 못하겠어. 오글거려. 내가 그래서 오늘 유튜브 찍었는데 Hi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and this is 윈터랜드 <laughs> 하고 오글거려서 니글거려. 진짜 속이 니글거려. 진짜 한식 먹고 싶다. 와, 미치겠다. 일단 씨비에스에 왔어요. 주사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아, 여러분, 저는 백신을 다 맞았고, 전 백신을 다 맞았고 이제 파네라에 왔어요. 짠. 여기 이렇게 네 방, 네 방을, 네 방을 맞았습니다.
아, 오, 커피 맛있다. 아침에 먹고. 음, 이 토마토 수프가 진짜 맛있어요. 예.
But what is Dolce de Leche?
It's like a caramel.
So it's a caramel in
다 흘리고 있어.
Soleil, pas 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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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eil.